Xin chào các bạn.
Xin chào các bạn.
안녕하세요. 오늘은 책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베트남어 첫 번째 시간입니다. Hết을 그 테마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Hết의 의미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끝나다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엄청나게 많은 의미가 있는데, 이 여러 가지 의미들을 무작정 암기를 하다 보면 암기도 어려울 뿐더러 기억이 좀 잘 안 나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제 경험을 좀 한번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올해 삼월에 하노이에 와서 베트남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Hết 관련해서 처음 배웠던 문장이 바로 이겁니다. Hết tiền, 돈이 다 떨어졌다. Hết mưa, 비가 그쳤다. 좀 특이한 동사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는 돈이 다 떨어졌다라는 문장을 tôi hết tiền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돈이 주어가 될 것 같은데 나를 주어로 써서 나는 돈이 다 떨어졌다라는 의미를 표현을 하는 게 특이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hết 관련해서 이런 문장을 봤습니다. 또 hết một quyển sách. 이게 무슨 뜻일까? 읽기를 끝내라는 건가? 아니면 책 한 권을 다 읽어란 얘기인가? 이게 앞에 나왔던 문장하고 비교를 해보면 좀 이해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뜻이 책을 끝까지 읽어라 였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는지, 어떤, 어떤 때는 읽기를 끝내라가 되고 어떤 때는 책 한 권을 다 읽어라가 되는지를 어, 이해를 해야 됐었습니다. 그 다음에 만난 문장은 이것이었습니다. Của anh chị hết hai mươi hai nghìn đồng. 이거 해석이 안 됐습니다. 끝까지 어떻게 한다는 얘기인지. 이만 이천 동이 떨어졌다는 얘기도 아닐 거고, 그런데 이게 모두 이만 이천 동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아, 햇에 올해 뜻이 있구나. 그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문장을 봤습니다. Hôm nay tôi không ăn gì hết.
이거는 해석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Hết 이게 뭐지? 그런데 이런 뜻이었습니다. 나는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다. 왜 이렇게 될까? 이게 바로 전혀구나. 영어에서도 not at all 하면 전혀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베트남에서 không이 부정문이니까 아, 부정문 뒤에 all을 써갖고 not at all의 뜻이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끝나다 하고 떨어지다는 뜻이 뭐 어느 정도 연관이 되니까 그런대로 이해를 할 수 있겠는데, 끝까지 하다 하고는 어떻게 구분을 해야 하는지, 거기다가 가장, 전부, 전혀 이거는 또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한 단어가 어떻게 이런 여러 가지 서로 다른 뜻을 나타내는지 이해를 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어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소화사전이라는 건데요. 그 사전에는 Hết 동사로서 không còn nữa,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의어로 con을 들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말이 좀 복잡한데요. 어떤 대상의 범위에서 끝까지 가다. 말이 자연스럽지가 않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한 반에 육십 명의 학생이 있다고 생각을 할 때 첫 번째 학생부터 육십 명의 학생까지 끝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전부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육십 명의 학생을 키 순서대로 세워서 본다고 하면 끝까지 가면 가장 큰 학생이 있거나 가장 작은 학생이 있거나 그렇겠죠. 그러니까 가장의 의미가 된다. 아마도 베트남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부사로서 어떤 활동이나 상태나 성질이 종료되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대상의 범위에 제한이 없음을 의미한다. 그러면서 그리고 동의어로 까를 들고 있었습니다. 까는 전부, 모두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 예문을 보면 부정문에서 het이 쓰이는 경우였습니다. Không hết, chẳng hết, không hết 이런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전혀의 뜻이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het의 의미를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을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당연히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무작정 암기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겠죠. 그래서 het의 기본적인 의미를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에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끝난 것이고 다 떨어진 것이고 다 쓴 것이죠. 그러면 이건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대상의 범위에서 끝까지 가면 설명드린 것처럼 가장이라는 의미가 이해가 되죠. 또한 전부란 의미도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긍정문에서 쓰면 전부가 되지만 부정문에서 쓰면 전혀가 되는 거죠. 우리의 언어 습관으로 봤을 때는 모두, 가장, 전혀 이렇게 세 단어가 서로 의미가 양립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어떤 의미로 새길지는 그때그때 문맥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결국 het의 키포인트는 단어를 개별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통으로, 하나의 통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건 물론 het뿐만이 아니라 모든 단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통으로 이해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는 뜻을 가지고 이해를 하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hết 뒤에 나오는 단어가 바로 끝나고 그치고 떨어지고 하는 것입니다. 뒤에 예문에 보시면 조금 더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어떤 대상의 끝까지 가면 결국 가장하고도 의미가 통하고 전부, 전혀하고도 연결이 된다. 이렇게 세 가지로 het을 정리를 하시면 아마 이해를 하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겁니다. 이 세 가지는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원어민과 함께 예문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het이 끝나다, 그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경우입니다.
Hết mưa, hết mưa.
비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으니까 비가 그쳤다.
Khi hết đau, khi hết đau.
Hết 다음에 있는 게 đau니까 아픈 게 더 이상 없, 없다.
Anh hết bị cúm chưa? Anh hết bị cúm chưa?
Hết 다음에 있는 bị cúm, 독감에 걸린 것이 끝났다.
Sữa này hết hạn sử dụng rồi. Sữa này hết hạn sử dụng rồi.
Hạn sử dụng 유통기한입니다. 그래서 이 유통기한이 끝났다. Hết 다 떨어지다, 다 쓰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경우입니다.
Xe tôi hết xăng rồi. Xe tôi hết xăng rồi.
기름이 다 떨어진 거죠.
Hết tiền là vấn đề lớn. Hết tiền là vấn đề lớn.
돈이 떨어졌습니다.
Tôi hết kiên nhẫn rồi. Tôi hết kiên nhẫn rồi.
Kiên nhẫn 인내심입니다. 그래서 인내심이 다 떨어졌다니까 참을 만큼 참았다가 되는 거죠. Hết 앞에 어떤 동사가 하나 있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hết 다음에 오는 단어의 끝까지 뭐뭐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Đọc hết một quyển sách. Đọc hết một quyển sách.
한 권의 책의 끝까지 읽어라.
Cố gắng hết sức. Cố gắng hết sức.
sức 힘입니다. 그래서 힘의 끝까지 노력해라. 결국은 최선을 다하다. 다음은 전부 모두의 뜻을 갖고 있는 경우입니다.
Mời hết thầy cô đi sinh nhật mình. Mời hết thầy cô đi sinh nhật mình.
Mời는 초대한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남자 선생님과 여자 선생님 모두를 초대한다. 이렇게 됩니다.
Em ấy đã trả hết tiền lại cho tôi. Em ấy đã trả hết tiền lại cho tôi.
Trả lại는 갚다는 거거든요. 돈을 갚다. 그런데 hết 들어갔으니까 돈을 다 갚다.
Anh ơi, tính tiền. Anh ơi, tính tiền. Của anh chị hết hai mươi hai ngàn đồng. Của anh chị hết hai mươi hai ngàn đồng.
식당이나 어떤 상점에서 계산할 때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그래서 어, của anh chị, 그 손님을 얘기합니다. Anh chị는 손님의 것이 모두 얼마 얼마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다음은 hết 전혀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경우입니다. 부정문에서 의문사와 함께 쓰일 때 이런 의미가 됩니다.
Tôi chẳng biết gì hết. Tôi chẳng biết gì hết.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Không có đi đâu hết. Không có đi đâu hết.
전혀 어디 갈 곳이 없다.
Chẳng làm sao hết. Chẳng làm sao hết.
Làm sao 아시죠? 무슨 일이 있어요? 할 때 làm sao thế 하는 것처럼. 그래서 전혀 문제 없어요. 다음은 가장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경우입니다.
Đó không phải là giá thấp hơn hết. Đó không phải là giá thấp hơn hết.
가장 낮은 가격이 아니다.
Nó đến sau hết. Nó đến sau hết.
가장 나중에 왔다.
Anh muốn gặp em hơn ai hết. Anh muốn gặp em hơn ai hết.
누구보다도 너를 가장 만나고 싶었다. 마지막으로 조금 특이한 경우입니다. Hết sức 해서 부사처럼 부사로 매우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경우입니다.
Mỗi nơi đều gắn liền với một truyền thuyết riêng, hết sức thú vị của nó. Mỗi nơi đều gắn liền với một truyền thuyết riêng, hết sức thú vị của nó.
Gắn liền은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고요. Truyền thuyết 전설, 각 지역이 모두 매우 흥미로운 저마다의 전설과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hết 과 유사한 의미를 가진 xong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Làm xong việc. Làm xong việc.
동사하고 xong이 같이 쓰이면 그 동사를 다 끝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일을 끝내다.
Ăn cơm chiều xong, chúng tôi thường đi uống cà phê. Ăn cơm chiều xong, chúng tôi thường đi uống cà phê.
점심을 먹고 나서 보통 커피를 마신다. 자, 여러분 hết 의 의미가 조금 더 명확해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단어를 가지고 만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Chào các bạn.